I'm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
그래서 단백질과 콜라겐이 여기에 듬뿍 들어갔는데 그게 내 피부 안에 쏙쏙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
그냥 매일매일 톡톡 두두두두두두두두 캬.
어. 어머, 그러면 여기서 크림과 앰플 시너지가 장난 아니겠다 하셔가지고 한번 이 위에다가 크림 한번 발라주세요.
그쵸? 네, 요거 한번 가까이 잡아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앰플 가고 나서 크림 발라주세요.
앰플 했죠? 그 다음에 시너지 효과 보여드릴게요.
네.
싹, 싹, 싹.
보습막을 씌워주는 느낌, 영양의 끝판왕.
제 손이 오늘 여러분, 저 지금 한 십 년 젊어지는 피부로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때요? 음. 어머!
와.
와, 진짜. 이 전에 사막이었거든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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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네. 그쵸?
이게 바로 여러분, 저희 태반 추출물하고 콜라겐 추출물에 만난 고영양입니다.
네. 자, 맞습니다.
심지어 저희 크림 안에요, 여러분. 십칠 종 아미노산 들어가 있죠. 두 가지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피부 속부터 탄탄히 들어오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앰플 발랐죠.
맞습니다. 어.
그 위에 여러분 크림까지 더 발랐어요.
음.
근데 여기 광 보이세요? 제 손이 오늘 여러분 저희 태반과 콜라겐으로 인해서 호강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어.
팔에 이 정도 했는데 이만큼 광이 납니다. 제 피부에 얹었을 때 여러분 어떠실 것 같으세요? 다시 그냥 태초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오늘 제이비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태반을 연구한 글로벌 제약회사고요.
그쵸? 네.
제약회사에서 이 태반의 기술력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알고 있는 태반의 단백질, 고영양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여기에 콜라겐이 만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발라보셨을 때 한 번 더 피부 보습부터 수분감, 탄력, 진정, 미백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
네. 특히나 저희가 태반 화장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어, 콜라겐, 단백질, 여기 화장품 너무 좋은데?
그쵸.
아까도 저희 들어오자마자 많은 분들께서 재구매하러 왔어요. 이런 분들 너무나 많으세요.
추천을 드리면서 사실 태반 같은 경우에는 피부 관심 있으신 분들 정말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우리 태아와 엄마의 자궁벽을 이어주는 기관이잖아요. 그 태반을 통해서 영양분이 들어옵니다.
오,
그 고영양과 함께 단백질이 가득 있기 때문에 아마 어, 태반으로 만든 화장품 관심 많으실 거, 많으셨을 것 같고요.
네. 그쵸.
자, 먼저 앰플 좀 보여드릴까요? 자, 짜잔! 앰플.
정말 앰플 여러분, 오, 요렇게 지금, 네.
자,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끼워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잔! 삼 종이 갑니다.
아, 너무 고급스럽다.
맞습니다.
솔직히 패키지 자체 너무 고급스럽거든요.
어. 음.
근데 우리는 솔직히 이런 여자들의 로망이 있잖아요. 화장대 위에 일단 컬러감부터 여러분 정말 고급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고급스러운 정말 딥한 그런 약간 와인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내 화장품 위에 촥 깔아있어요.
어머, 럭셔리해.
깔려 있는데 딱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어, 내 고급진 화장품 앰플 먼저 발라야지 하고 탁 꺼냈을 때 그 느낌.
어, 어,
그것부터가 저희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근데 하, 정말 제가 아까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네. 음. 제형감 가야죠.
저희 여기 안에 여러분 일단 태반 추출물 들어가 있죠.
음.
콜라겐 추출물 들어가 있어서 고영양 콜라겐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네.
심지어 두 가지의 특허 성분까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 단백질이 여러분 그, 그 태반 단백질이 무려 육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요.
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피부에 닿으셨을 때 정말 깊숙이 들어간다는 걸 정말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앰플 제형감 기대되네요.
네.
어머,
제형감 자체는 여러분 앰플이라고 했을 때 뭔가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제형감이 아니에요.
네.
약간 콧물 제형감처럼 어느 정도 농도가 조금 있거든요. 요렇게 반짝
어머, 어, 정말 광 어떡할 거예요.
이런 느낌입니다.
음.
정말 광이 사라라라라라라 나는 거 보이세요?
네.
요 앰플이 여러분 콜라겐 그 앰플이 내 피부에 닿았을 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너무너무너무 광이 나고 정말 너 요즘 호강하면서 사는구나.
어.
너 요즘 잘 사는구나. 너 요즘 얼굴 빛 좀 좋구나. 이런 말은 어디서든 정말 한 번쯤은 꼭 들으실 수 있는 그런 광입니다.
맞습니다. 와, 앰플로 이렇게 먼저 기초를 다지고 광을 냈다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고영양 넣어주셔야죠.
네.
자, 크림 갑니다. 자, 크림 먼저, 와, 뒤지지 않아요. 디자인이 뒤지지가 않아요.
어.
내 화장대에 있다고 생각해 보시고 내 핸드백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쵸.
와, 이야말로 정말 두둑 든든할 것 같고요. 자, 콜라겐 크림입니다. 여기에는 무려 태반, 추출물, 단백질이 무려 칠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와.
거기다가 콜라겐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그냥 콜라겐 아닙니다. 프랑스산 마린 콜라겐, 일명 프리미엄 콜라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태반과 콜라겐이 만났습니다.
그쵸.
우리가 보통 뭐, 어, 앰플, 콜라겐 앰플, 콜라겐 크림 많이 보셨겠지만 태반 콜라겐 앰플, 태반 콜라겐 크림은 아마 처음 보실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이렇게 가득가득 들어가 있으면서 똑같이 두 가지 특허 성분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여기다가 한 번 더 진정 넣어줄 수 있도록 병풀 추출물 넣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내 진정부터 수분, 주름에 도움받아 보시면서 화이트닝 효과까지 주름 미백 개선 기능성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제형감 보여드릴게요.
어. 그쵸. 네.
제형감이 진짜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뭔가 제가 되게 럭셔리하게 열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보조 뚜껑 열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안쪽에 농축이 농축이 정말 돼 있어요.
어우, 진짜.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떨어뜨려도 흐르지가 않고요. 제가 푸는 방향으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농축이 가득가득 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대로 한번 퍼서 이렇게 요플레처럼 먹으면 안 되고요. 피부에 발라볼게요.
네.
자, 지금 보세요. 한 번 더 연고 느낌입니다. 연고인데 너무 뻑뻑한 게 아니라 수분감을 가득 넣어줬기 때문에 수분감이 있는 연고 제형이라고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부드럽게 내 피부에 예뻐져라, 예뻐져라 발라주세요.
어머.
자, 짠! 어때요?
너무너무너무 광이 난다.
지금 보시면요. 바르지 않은 쪽과 바른 쪽의 경계가 확실할 정도로 한 번 더 수분 채워주고요.
음.
태반의 단백질, 콜라겐의 탄력, 병풀의 진정, 히알루론산의 수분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내 피부를 건강하게 챙겨줄 수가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진짜 제약회사에서 만든 기술력이구나.
그쵸? 음. 그쵸.
발림성까지 너무 좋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저자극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네.
한번 부드럽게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정말로 여러분, 지, 지금 저희 팅팅님께서 앞에 반사광 드신 분이 계신 거가 너무 광이라서 하셨는데, 저희 앞은 여러분 정말 보여드리고 싶지 않을 정도로 <laughs> 편하네요.
어, 네.
네.
<laughs> 편하고, 네.
그래서 뭐 막 이게 광이나 반사판 이런 거 없거든요.
조명이 아예 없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저희 지금 제품 자체가 정말 광이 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호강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어, 맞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제품이 마스크팩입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 좋은 게 콜라겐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십 퍼센트예요. 어, 정말 저희 마스크팩은요, 제가 쓰고 너무나 깜짝 놀란 게요, 여러분.
어.
정말 깜짝 놀랐는데 콜라겐이 칠십 퍼센트가 함유가 되었어요.
네네. 어. <gasps>
콜라겐 추출물이 칠십 퍼센트는요, 여러분.
네.
정말로 그냥 피부에 너 콜라겐 왕창 넣어줄게 하고 진짜 다 넣은 거예요.
음.
이 정도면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께서 아마 즉각적으로 탱탱해졌다?
어.
즉각적으로 지금 나 굉장히 주름 개선에 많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다? 심지어 나 보습에 너무 도움을 받는다? 정말 피부 결이 달라졌다라는 걸 정말 느껴보실 수 있거든요. 한번 제가 안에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정말 여러분 여기 시트지가 정말 대박이거든요.
어, 신기한 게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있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문을 열어야 돼요.
음.
문을 열고 한번 도와주세요.
그쵸? 음.
앞뒤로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열어주신, 열어주시고,
네. 같이 잡아서, 음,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네, 뒷면, 뒷면 지금 눌러볼고요.
아, 아까워. 네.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자, 손톱아. 자, 잡아주세요.
네.
요렇게, 어머, 제가 손에 크림을 발랐더니 미끄러워가지고.
네, 그래서 앞뒤로 여러분 요렇게 지금 보호막이 있거든요.
그렇죠.
요거를 이제 망사 시트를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그러면은 요렇게 지금 시트가 보입니다.
콜라겐 덩어리죠.
네.
일반 마스크 시트랑 다릅니다.
그렇죠.
어,
정말 이거는 여러분 저희가 특허를 받은 시트예요.
맞아요.
특허를 받았기 때문에 저희 리드핏 시트 시스템 그 적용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제 얼굴에 이렇게 제가 대볼게요.
음.
반사가 되는 거 보이세요?
어,
반사가 될 정도로 굉장히 투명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I'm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